네, 오전에 남동갑 지역에 어, 고존수 후보님 인터뷰 마치고 예, 용산으로 이동해가지고 지금 한강진역 이 번 출구 앞입니다. 예, 좀 일찍 와서 어, 행진도 같이 하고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예, 뒤늦게 예, 참석했습니다. 예, 예, 행진 마치고 지금 들어오시는 어, 우리 민주시민 동지님들 예, 이제 들어오고 계시네요. 예, 용산 국민대항쟁.
엄마가 이부자리 깔아놨다.
시민 여러분, 독립투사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나라를 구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바로 독립투사이십니다. 시민 여러분, 독립투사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폭스가 딱 좋습니다. 한 시간 정도. 그렇죠, 여러분? 딱 좋습니다.
왔더니 벌써 행진 출발해가지고.
중간에 가시지 않고 오늘 들어보니까 시청에서 세 시에 연예인들 집회가 있었답니다.
<laughs>
어, 이선균, 고 이선균 배우 관련해서 연예인들 집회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몰린 것 같은데 그 유혹을 뿌리치고 여기 한강진으로 와주신 여러분이 진정한 애국투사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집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똑같이 여기서 같은 시간에 진행될 거고요. 가시기 전에 여러분, 여기 오늘 어르신께서 떡 두 말도 해오시고 또 우리 인천 민시행에서 손으로 수제로 만든 떡을 여기다가 갖다 주셨어요. 그래서 먹거리가 조금 있으니까 우리 민시행도 그렇고 팀이재명도 그렇고 행동한 양심도 그렇고 투사도 그렇고 한 분 한 분 소중한 우리 여러분 모두 마무리로 꼭 떡 드시고 가시고요. 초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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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올라오세요. 초심님.
아, 어, 여기 카드 분실하신 분 혹시 이소정님이라고요? 케이비 국민카드입니다. 보관하고 있을 테니까 혹시라도 주변에서 잃어보신 분 있으면 저희 측에서 가져가라고 말씀해 주세요. 저희 초심님의 마지막 마무리 발언을 끝으로 저희 오늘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모여서 집회를 하면 좋겠다. 아, 그렇게 하자 그런데, 예, 노동계는 노동계대로, 시민사회단체는 시민사회단체대로, 촛불행동은 촛불행동대로, 예, 또 국민대항쟁은 국민대항쟁대로 지금 집회를, 예, 이렇게 여러 군데서 하는데 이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예, 어느 날인가 어디선가, 예, 우리가 백만 이백만 모이는 그날이 꼭 올 거라고 보고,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예, 각자 총선을 앞뒀기 때문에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못 모이는 것 같아요. 다만 국민행동이나 우리 서울의 소리는, 예, 정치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총선 전에, 예, 이월달 일월달 내로 김건희를 깜, 깜빵으로 보내고, 예, 이월달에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예, 총선은 윤석열 탄핵시키고 하자. 대선까지 함께 치르자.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다른 촛불 집회와 여기 촛불 집회가 다른 점은 우리는 총선을 염두에 두지 않는다. 총선에 그냥 국회의원 열 개 준다 해도 여기 있는 사람은 아무도 안 가진다. 이런 욕심 없이 희생을 전제로 봉사하는 그런 자세로 김건희를 우선 감옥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자동빵으로 윤석열은 대통령직을 사표내고, 예, 또, 어, 처벌을 받는 그런 구도를 여기는, 예, 구상하고 있는데 맞습니까? 국민행당 저기 맞습니까? <laughs> 예, 그래요. 그래서 <coughs> 지금 총선을 앞두고, 아, 이 집회가, 예, 상당히 만일 총선이 없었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일 수 있었을 텐데 각자 지지하는 정당이 다르잖아요. 예, 또 어떤 사람은 당도 만들고 또 저 노동계는, 예, 민주당 아닌 다른 당 지지하고 하니까, 예, 이해관계 때문에 잘 안 된다. 그래서, 예, 우리 집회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총선을 염두에 두지 마시라. 다만 후보를, 어, 선거운동하는 분들은 육 일은 선거운동을 하고 하루는 집회 나오는 게 좋다. 이 예를 들어서 예, 이 집회 전기가 안 나. 아, 아, 나오네. 예.
네, 마이크 배터리가 떨어졌네.
예, 총선에서 우리는 예, 어느 지역을 선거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를 하고 있다. 국짐당만 빼고. 그렇습니다. 한 예, 오십만, 백만이 모이면 이 어, 투표율도 한 십 퍼센트 높아지고 예, 야당이 한 십 퍼센트 이상 예, 득표율이 높아질 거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보는 게 아니라 그동안 제 경험에 의해서 이천십 년, 이천십이 년, 예, 이천이십 년 어, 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예, 선거에 열중하시는 분들은 선거에 열중하고 그 선거를 돕기 위해서 집회를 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집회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면서, 다만 집회를 하면은 선거운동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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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다, 무슨 뭐 역반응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한테 마지막으로 하겠는데, 이천십구 년 서초동 집회에서 백만, 이백만 모였는데 이천이십 년 사월에 졌습니까? 얼마나 이겼어요? 앞서겠죠? 이걸로 저는 예, 여러분들께 생각해 보시라. 이 예, 집회가 선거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는 아, 직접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주개혁본부 대표 한명입니다. 아, 정말로 뜨겁다. 정말로 여기 계신 분들, 아, 최전선에 정말 특수전사다. 엄청 강하다. 이렇게 오늘 제대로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윤석열 이 무능한 정부 반드시 심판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거리를 돌다 보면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거리를 돌다 보면 처음에는 소극적이어서 손도 흔들지 못하고 함성도 지르지 못했던 그분들이 지나가면서 함성도 질러주시고 손도 흔들어주시고 경적도 울려주시고 그런 모습들 보며 아, 우리가 이길 수 있겠구나, 그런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길 거라고 믿음이 생깁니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끝까지 우리 초심내 이름처럼 끝까지 초심 잃지 않고 끝까지 나아갑시다. 승리합시다, 여러분.
네, 아, 오늘도 예, 참 말을 안 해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이 똑같을 겁니다. 그렇죠? 저쪽에 대통령 관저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들립니까? 목소리가 들립니까? 자, 구호 한번 외쳐봅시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네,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님께서 어, 외치셨던 구호를 이거 다들 아시죠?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자, 해봅시다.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한 번 더 합시다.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고맙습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고요, 여러분. 오늘 고생해주신 자봉자분들을 비롯해서 유튜버님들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시켜드릴 수 없지만, 그리고 행진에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저기 먹거리에 심취하고 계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모두 다시 뵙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에 꼭 뵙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오늘 시간이 맞았다면 같이 행진도 했을 건데 어, 오늘 시간이 맞지 않아서 행진은 같이 함께 하지 못했습니다. 시청에서는 시청대로 또 촛불을 올리고 있고, 여기 한강진역 이번 출구 앞에서는 또 한강 여기에 나름대로 어, 촛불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 현 정권, 윤석열 정권 빨리 어, 탄핵되어서 국민들이 두 다리 뻗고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촛불은 꺼지지 않습니다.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이제 곧 총선입니다. 총선이 다가오면은 어떤 후보를 선택해야 될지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꼭 많은 지지를 민주당 후보에게 열렬히 지지해 주셔서 민주당 중심의 야당, 제일 야당이 다시 한 번 더 탄생해서 반드시 탄핵, 탄핵 국정 정권을 만들 수 있도록 함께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카드, 카드 분실하신 분, 카드, 카드 분실하신 분 있는데요. 이소정, 이소정 누구, 누구신가요?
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카드 분실물 있습니다.
감사합니다.